또 지금요 올리신님은요, 인생 이게 한문인데 인 아니 입산 수도 입산 수도 어 그거 같다. 입산 수도 님이고요. 한문으로 돼 있어요. 서로 다르다는 걸 자각해야 한다. 얼렁 모바일 에스엔에스라는 곳에서는 회원 누구에게나 포스팅을 하는 표현의 자유가 있다. 내가 미워하는 회원에게도 표현의 자유가 있다. 누구에게나 모든 게 다 보이는 것은 아니다. 대다수의 회원들은 자기가 보고 싶어하는 것 외에는 안 본다. 자신의 마음을 흡족하게 해주는 것만 인정하며 진실이라고 착각해서는 안 된다. 우리가 진실로 정직하다면 반대편의 주장까지 수긍할 수 있어야 한다. 이것은 대화를 임하는 성실한 자세일 것이다. 입산수도 요래 돼 있고요. 추천 다섯 개 돼 있네요. 맞네요. 제목은 다름 자각 지매미.